오늘은 미래 가치를 품은 특별한 공간 용현포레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위치한 용현포레스트는 전세대 모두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대형 평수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으며 다양한 구조와 인테리어로 선택의 폭이 넓은 신축 분양 현장입니다. 주변 신축 현장들과 비교하였을 때 편리하고 뛰어난 주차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세 개의 층으로 구성된 주차장은 백 퍼센트 자주식 램프식 주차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기계식 주차에서 발생하는 대기시간과 관리 비용을 없애고 입주민들이 간편하게 차량을 이동시킬 수 있는 램프식 주차장을 도입하였습니다. 주차 라인은 최근 개정된 주차법 기준에 따라 기존 대비하여 넓어진 설계를 자랑합니다. 이로 인해 대형 차량을 소유한 입주민도 주차가 수월하며 차량 문콕 사고의 위험이 줄어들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길다란 구조의 현관 전실에는 벽면을 따라 대형 전신 거울과 신발장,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과 연결된 벽면에는 히든 도어를 시공하여 보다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사 미터가 넘는 넓은 폭으로 뛰어난 개방감을 자랑하는 거실 공간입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아트 월은 히든 도어와 연결되어 더욱 넓은 느낌을 줍니다. 천장에는 깔끔한 라인 조명이 시공되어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무상 제공됩니다. 약 사 미터에 달하는 넓고 여유로운 대면형 주방은 가족 간의 소통과 활용도를 극대화하여 설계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키크노스 대리석 상판으로 내구성과 미적 감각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주방 뒤편으로는 대형 사이즈의 세탁실 겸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입주민들의 동선까지 고려한 설계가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길다란 베란다가 함께 있는 안방 공간은 활용도가 높은 시스템장이 기본 옵션으로 무상 제공됩니다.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 욕실에는 욕조와 조명 거울, 이 단 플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이 튀어있는 가변형 룸 모습입니다. 두 개의 방을 합쳐 커다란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분리하여 각각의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도 있는 방으로 활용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하부 수납장 설치로 수납 공간이 여유로우며 샤워부스가 시공되어 있어 건식과 습식으로 분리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특별한 구조와 편리한 주차 공간을 자랑하는 용현포레스트. 선착순 특별 지원 혜택도 주어지고 있으니 빠르게 방문해보세요. 방문 문의는 일팔구구 오육육칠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